그치, 발을 못 디뎌.
응, 오른쪽 다리를 계속 이렇게 들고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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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그러지?
발바닥이 뭔가 아픈 것 같은데? 아이, 보자. 산책. 빨리 집에 가자, 천백아.
천백아 괜찮아? 발을 딛지를 못하네.
천백이 발 아야.
한 발은 살짝 들고 있어 그냥. 아예 딛지 못하고.
발을 못 디뎌. 천백이 발 아야. 괴롭힌다.
가자.
천백아 가자. 집에 가서 봐줄게.
가자, 가자.
집에 가서 보자.
가자. 너무 아파. 가자, 천백아. 천백아, 발 많이 아파?
발을 아예 못 딛네.
어.
천백 이리 와. 보자. 엄마한테 발 보여줘.
발이? 괜찮아. 편하게 앉아.
응, 엄마 발 보여줘봐.
응, 괜찮아.
천백아 잠깐만 엄마 보자.
엄청 부었어.
엄마 잠깐 볼게, 천백아. 알았어, 알았어?
어머, 어떡해.
이 안에가 뭔가 박혔나 본데?
빨갛게 엄청 지금 심하게 부어있는 거야.
천백이 요거 붙여줄까? 어. 여기 있다. 유한이가 꺼내. 빨리 나으라고. 천백이 빨리 나아. 많이 아프대. 응. 이쪽 발이래? 이쪽 발이 아프대.
반창고 붙여주는 거야, 유한이가?
아, 누가 아프게 했대.
발을 딛기는 해. 힘을 주고 어제처럼 그러진 않는데.
어제 밤새도록 빨아서 뭔가 스스로 <laughs> 해결했나?
그러니까.
뭔가 가시 박힌 거가 있으면 빼냈나?
그래도 병원 갔다 와야지.
천백아, 긴장하지 마, 괜찮아.
지금 신났는데 병원 가지 모르고.
그런 거야? 아니, 선배 엄마. 아빠. 산책 갔다 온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또 나가니까 좋아요.
<laughs> 그래도 발 조심해야 돼, 선배가. 조심, 조심. 발로 어제 그렇게 아팠잖아. 조심해야 돼.
어제랑 확실히 다르기는 하다.
그러니까.
밤새 뭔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그래도 병원 가서 정확하게 아빠랑 엄마랑 물어봐서 박힌 걸 진짜 지가 빼냈나?
혀를 계속 밀어내가지고.
가자.
어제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괜찮아.
<laughs> 다리를 갑자기 절어가지고요. 네. 앞발을 어제 밤부터 갑자기 좀 심하게 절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또 많이 괜찮긴 해요. 어제 좀 심하고.
저희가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 관절이나 뭐 골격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발바닥에 순간 뭐 조금 상처 있었거나 지간염처럼 약간 염증이 있어도 사람들이 이제 발에 물집 터지면 디딜 때마다 엄청 아프잖아요.
괜찮아. 네. 네. 네.
그래서도 이제 확 그럴 수 있긴 하거든요.
네. 네.
저희가 우선 만져보고 관절도 본 다음에 다리 쪽 엑스레이 찍어서 혹시 뼈 이상 있는지 보고 괜찮으면은 그냥 항생제랑 소염제 같은 거 조금 나갈 것 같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괜찮아? 네.
아이 성격은 좀 어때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뭐 넥칼라 씌우고 뭐 할 거 할 때는 괜찮나요?
사람 만지는 거 너무 좋아하고요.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잘 갔다 와, 천백아. 괜찮아? 천백 긴장했구나. 발에 땀 났네.
저희 봤고요. 우선은 관절 만져봤을 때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고 발가락 관절 만질 때도 다 괜찮아요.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왼쪽, 여기 오른쪽 봤을 때도 괜찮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지금 약간 발에 좀 상처가 조금 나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며칠만 좀 산책할 때 좀 많이 조심하시면은 그리고 좀 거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병원에 오는 게 무서웠어. 응?
천백아! 괜찮다는 소식을 엄마는 들었단다.
다행히 별거 아니네.
<laughs> 너무 다행이다. 근데 어제 어쩜 그렇게 발을 계속 절었지?
그러니까
애기들이 이런 경우들이 좀 자주 있나 보네. 근데 부은 것도 어제보다는 나아진 것 같긴 하다.
진짜 빨아가지고 지가 빼는 거 아니야?
근데 애들이 원래 이렇게 강아지들도 우리도 뭐 이렇게 상처 이러면 그럴 때 있을 수 있으니까.
어제는 살짝 만지기만 해도 막 낑낑댔잖아, 아파가지고.
맞아.
근데 오늘은 그러진 않는 것 같아.
발을 제대로 딛지도 못했어. 천백아 그래도 이렇게 안심이 된다. 뭔가 병원 갔다 오니.
그러니까 기다려. 아빠 발 한번 살짝 닦자.
산책인 줄 알았는데 병원 갔다 와서 <laughs> 서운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천백이 꼭 이렇게 발 닦아줄 때 핥아준다.
<laughs> 고마워 표현하는 건가?
그니까.
발 닦아줘서 고마워 아빠 엄마.
그랬어? 아이고 이뻐.